아, 오늘은 속눈썹이 찔릴 때의 해결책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속눈썹이 찔리는 원인은요, 두 가지죠. 속눈썹은 대부분은 어, 직상방으로 이렇게 컬링이 돼 있어요. 우리가 이제 파마 파마 하는데 그게 결국 퍼머넌트 컬링이잖아요. 오랫동안 지속되는 꼬불꼬불함을 우리가 파마 이렇게 얘기하는데, 속눈썹은 옆에서 보면 약간 이렇게 휘어져서 들려 있어요. 그래서 안구를 찌르지 않거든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런데 어, 속눈썹이 이 컬링이 없이 아래로 빗자루처럼 아래로 내려오신 분들이 있어요. 선천적으로 그런 분들이 눈이 찔리는 경우가 있고요. 또 하나는 어, 속눈썹을 이제 한자로, 일본식 한자죠, 첩모라 하는데 첩모난생이라는 진단이 있어요. 첩모난생은 속눈썹이 제멋대로 난다는 거예요. 어떤 거는 이렇게 나고 어떤 거는 빗자루처럼 나고 심지어는 어떤 거는 안쪽으로도 나고 막 이런단 말입니다. 그럼 첩모난생인 경우에는 이 안쪽으로 나는 것들이 좀 찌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 해결책은 무엇이냐? 어, 좀 번거롭지만 해결책은 어, 속눈썹 뽑는 것입니다. 뽑는 거. 뽑으면 이제 찌르는 속눈썹이 없어져 버리니까 안 찔리겠죠. 하지만 그거의 문제는 또 난다는 것이죠. 속눈썹 또 나죠. 그리고 속눈썹은요, 머리랑 달리, 머리랑 달리 자주 빠지지 않아요. 한 번 나면 또 오래 지속되거든요. 머리는, 머리 감다 보면은 뭐 어떤 사람들은 많이 빠지기도 하는데, 속눈썹은 그렇게 많이 빠지는 그런 모발은 아니에요. 그런 속눈썹을 뽑으면은 속눈썹 자체도 약간 굵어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면 굵어진 속눈썹이 눈을 자극하면 이전보다 더 강력하게 눈을 찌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속눈썹 자체를 들어주는 수술을 하는데요. 그것이 쌍꺼풀 수술이에요. 쌍꺼풀 수술을 하게 되면 속눈썹이 들리게 되거든요. 속눈썹이 들리게 되면 어, 덜 찔리게 되죠. 또 하나는 중년의 경우에서 눈꺼풀이 처지면요. 눈꺼풀이 처지면 속눈썹도 같이 처집니다. 같이 처지게 되면 결국 속눈썹이 또 찌르게 되겠죠. 그런 경우에는 눈꺼풀을 찌르지 않기 위해, 아니, 속눈썹을 어, 찌르지 않기 위해서, 안구를 찌르지 않기 위해서 눈꺼풀을 좀 잘라서 쌍꺼풀 수술을 하시거나, 즉 상안검 성형을 하시거나, 아니면 어, 늘어짐이 어, 아주 심하지 않은 경우에는 어, 매몰이나 부분절개로 한번 접는 방법도 가능하다면 할 수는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진단에 따라서 해결 방법을 말씀드리고요.
그래서 속눈썹이 찔릴 때 쌍꺼풀 수술을 하면, 어, 속눈썹은 찔리지 않는다. 이 말씀을 제가 오늘 드린 겁니다. 감사합니다.